메르세데스 벤츠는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자체 미션을 개발하고 생산해 왔습니다. 벌써 사 세대 미션을 생산하고 있으며 천백만 개의 오토미션을 개발, 생산하였습니다. 이번에는 세계 시장 공략을 위해서 뛰어나고 우수한 오 세대 오토미션을 개발하였습니다. 이 미션은 편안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줄 뿐만 아니라 연료 소모도 절약되는 오토미션입니다. 이 미션은 세계 최초로 만든 칠 단 미션으로 칠 단 미션의 표준이 되는 미션입니다. 이번 이천삼 년 가을부터 오 기통에서부터 팔 기통 벤츠 차량에 들어가는 것으로 데뷔하였습니다. 칠 단 미션은 기존 오 단 미션에 기어 두 개를 더 추가해서 만드는 시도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칠 단 기어는 큰 기어에서부터 작은 기어까지 넓은 변속 범위로 펼쳐져 있어서 엔진의 급격한 회전 변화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칠 단 미션은 도로상의 거의 모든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부드러운 기어 변속이 이루어지도록 해줍니다. 그런 결과로 약 구십오 퍼센트의 기어 변속이 부드럽게 일어나면서 운전자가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변속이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현저히 엔진 회전수를 낮추고 백 킬로미터당 영 점 육 리터의 연료가 절감됩니다. 또한 다중 기어 감속 기능으로 기존 오 단 미션에 비해 부드럽고 빠른 감속이 가능합니다. 기어를 감속할 때 기존처럼 단계적으로 기어를 줄이는 게 아니고 전자장치가 지속적으로 조절해 주기 때문입니다. 그 전에 downshift 할 때 네 개의 기어가 돌아갔는데 이제는 기어 두 개로 downshift 할 수 있어서 차를 더 민첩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토크 컨버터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일 단 기어부터 좋아지도록 개선하였습니다. 엔진 마찰이 크게 요구되는 상황 이외에는 도로 상황이 허용되는 한 엔진과 powertrain 간 연료 소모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
그리고 트랜스미션 하우징을 가벼운 마그네슘으로 만들어서 그전 오 단 기어에서 칠 단 기어로 기어가 이 단이나 더 들어갔는데도 무게가 일 점 팔 킬로그램만 증가하였고 셀 수 없이 혁신적인 기술들도 요번 새로운 미션에 들어갔습니다. 벤츠는 칠 단 미션 개발을 통해 자동차 미션계의 새로운 이정표를 만들어내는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벤돌이티비였습니다.